나와 상대방이 서로 상처 입을 수밖에 없는 전쟁은 도대체 왜 일어날까요? 어떤 이익이 있어서 우리는 끊임없이 국가 간의 전쟁 또는 개인의 삶 속에서 전쟁 같은 일이 발생할 수밖에 없을까요? 전쟁을 통해서 우리들의 삶의 태도를 한번 뒤돌아보는 것도 의미 있다고 생각합니다. 안녕하세요. 작가이자 심리상담가인 원성원입니다. 오늘은 전쟁에 대한 우리들의 마음을 조금 읽어보고자 합니다. 전쟁하면 조금 무거운 느낌으로 다가오는 시기인데요. 인류의 역사는 전쟁의 역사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지구촌 어느 한 곳에 내전이나 전쟁이 일어나지 않았었던 적이 없죠. 지금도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이 일어나고 있고요. 물론 일 차 세계대전이나 이 차 세계대전처럼 강대국을 중심으로 해서 전 세계가 전쟁이 일어난 적은 칠십 년 동안 없었지만 어느 한 곳에서는 반드시 내전이나 전쟁이 끊임없이 일어나고 있었던 것이 우리의 역사고 현재 상황입니다. 이러한 국가 간의 전쟁뿐만 아니라 우리들의 개인의 삶을 잘 살펴봐도 이런 전쟁 같은 상황들이 끊임없이 계속 일어나고 있죠. 이런 전쟁은 왜 일어날까요? 나와 상대방이 서로 상처 입을 수밖에 없는 전쟁은 도대체 왜 일어날까요? 어떤 이익이 있어서 우리는 끊임없이 국가 간의 전쟁 또는 개인의 삶 속에서 전쟁 같은 일이 발생할 수밖에 없을까요? 전쟁의 정의를 잠깐 살펴보면요. 전쟁은 물리적 폭력으로 상대방에게 자신의 이익을, 자신의 의지를 강요하는 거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내 의지를 강요하는 그런 폭력 행동이 전쟁이라는 거죠. 국가에서도 자신의 이익을 정치적 목적으로 강요하기 위해서 또는 자신의 의지, 여기는 의지라는 표현을 더 썼는데 의지를 강요하기 위해서 전쟁이 발생한다는 거죠. 그렇게 따지면 개인의 삶에서도 우리들의 삶도 뒤돌아보면 여러분들이 자신의 의지를 상대방에게 강요한 물리적인 폭력까지 동반한 그런 강요 또는 물리적인 통-, 폭력이 아니더라도 언어적인 폭력이든 어떤 일방적인 강요를 하신 적은 없었는지 전쟁을 통해서 우리들의 삶의 태도를 한번 뒤돌아보는 것도 의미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러한 나의 의지를 물리적인 폭력을 취하면서 또는 강하게 강요하는 것은 그 밑바닥에는 생존에 대한 불안이 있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생존에 대한 불안이 있을 때 생-, 내 생존이 지켜지지 않을 것 같은 안전에 대한 욕구, 이게 달성되지 않을 때 인간은 굉장히 불안, 불안과 두려움에 휩싸이게 되죠.
그럴 때 예전에 보면 부족 간의 전쟁이 일어나는 거, 이런 것도 식량이라던가 또는 여러 가지 그런 부분에서 생존에 대한 담보가 비상이 걸려 있을 때 그때 전쟁이 일어나죠. 그런 면에서 푸틴도 이러한 불안함 심리 때문에 어떤 불안과 두려움이 밑바탕에 깔려서 안전에 대한 욕구든 어떤 욕구든 이러한 것들이 깔려 있었기 때문에 전쟁이 발생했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의 삶, 개인의 삶에도 이런 생존에 대한 두려움, 불안이 많다면 어떤 폭력적인 행동이나 아니면 전쟁과 같은, 내 삶이 전쟁과 같은 상황으로 치달을 확률이 굉장히 많다는 거죠. 전쟁은 객관적으로 여섯 가지 요인에 의해서 발생이 된다고 하는데요. 첫 번째는 아까 말했던 그런 경제적인 이득을 취하기 위해서 그런 거고요. 두 번째 같은 경우는 위협이 있다고 생각됐을 때, 위협이 인지됐을 때 그 위협을 제거하기 위해서 전쟁이 일어난다고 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내부적인 갈등과 모순이 있을 때, 어떤 한 나라든 한 부족이든 그 안에서 내부적 갈등이 있을 때 그걸 외적으로 표현하기 위해서 그래서 전쟁이 일어나고, 그리고 민족이나 종교나 문화의 다양성이 인정되지 않고 거기에서 문제가 생길 때 또 전쟁이 발생된다고 해요. 그리고 다섯 번째는 분노나 보복, 원망, 테러와 같은 일 때문에 전쟁이 발생되기도 하고요. 그리고 여섯 번째는 지도자의 그런 지도자의 오판, 생각의 오판이나 지도자의 아집주는 지도자의 왜곡된 생각 때문에 전쟁이 일어난다고 합니다. 지금 우크라이나와 러시아의 전쟁 상태도 이런 여섯 가지 요인 중 여러 가지가 겹쳐서 일어났다고 보거든요. 경제적 이득을 취하고 싶고 또 위협도 제거하고 싶고 푸틴의 심리 안에는, 그리고 그 안에서 여러 가지 민족적인 갈등이 지금 우크라이나와 러시아 사이에 있고, 그리고 어떤 지도자의 오만이라던가 이런 왜곡된 판단도 거기에 개입된 것 같고요. 그리고 어떤 감정적인 그런 여러 가지 요인들, 전쟁의 객관적인 여섯 가지의 요인들이 뒤섞여서 지금 우크라이나와 러시아의 전쟁이 일어났다고 생각합니다. 천구백구십일 년에 소비에트 연방체제가 해체되면서 많은 신생 동유럽 국가들이 탄생을 하게 되죠. 러시아는 이들과 함께 연방체제를 유지하면서 우방국으로 남아있을 줄 알았는데 현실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소련을 견제하기 위해서 만들어졌던 나토에 많은 신생 동유럽 국가들이 가입을 하고, 레닌 시절부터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했던 우크라이나, 그리고 자신들의 우방이라고 생각했던 우크라이나까지 나토에 가입한다고 했을 때 러시아는 위협을 느꼈을 거예요. 그리고 소비에트 연방이 해체될 때 나토는 더 이상 러시아 쪽으로 동진하지 않겠다고 약속을 했었는데, 동유럽 국가들이 자발적으로 나토에 가입함으로 인해서 러시아 인근 국경지대에 있는 그런 나라들이 모두 나토 가입 국가가 돼버렸잖아요. 이런 상황에서 우크라이나는 소련 시절부터 굉장히 지정학적으로 중요하다고 느껴졌기 때문에 거기다 핵도 많이 가져다 놨거든요. 그래서 우크라이나가 소련에게 독립할 때 핵보유국이 돼버렸죠. 그래서 미국이나 기존에 핵을 보유하고 있는 또 강대국들은 자신들 외에 다른 나라가 핵을 보유하고 있는 게 마음에 안 들고 불안하죠. 그래서 우크라이나에게 그 경제적인 혜택이나 원조를 줄 테니까 핵을 포기하기를 권유하고, 그때 우크라이나는 경제적으로 활성화되는 게 굉장히 더 절실하고 중요했기 때문에 핵을 포기하죠. 이러한 상황들을, 일련의 상황들을 보면서 러시아는 자신들은 과연 무사할 수 있을까? 자신들의 이 파워와 힘은 계속 유지될 수 있을까? 이런 위협에 대한 느낌, 이런 여러 가지 심리적인 불안, 생존에 대한 불안, 부족에 대한 여러 가지 불안들이 얽혀 있었을 거라고 생각하는데요. 이러한 근본적인 것 외에도 또 러시아와 우크라이나는 아까 경-, 전쟁이 일어날 수밖에 없었던 객관적인 여섯 가지 요인이 복합적으로 얽혀 있거든요. 예를 들면 지금 러시아 같은 경우는 굉장히 추운 나라이기 때문에 얼지 않는 그런 부동항이, 부동항이 지정학적으로 그리고 군사적으로 여러 가지 면에서 굉장히 중요한데, 나라가 분리되기 전까지는 그것을 우크라이나 크림반도에서 해줬었지만 나라가 분리되면서 거기다 우크라이나가 나토까지 가입을 해? 이런 상황이 되니까 굉장히 불안해졌죠. 그래서 이천십사 년에 크림반도를 침공합니다. 그래서 우크라이나, 우크라이나의 크림반도를 가져가죠. 하지만 이때 세계경찰 역할을 해주던 미국이나 뭐 유럽에서는 커다란 어떤 관여를 하지 않습니다. 지금까지 러시아가 크림반도라는 것을 뭐 이렇게 확실히 세계적으로 인정되진 않았지만 이미 일단 러시아에서 가져간 상태가 됐고요. 근데 이 안에는 민족적 갈등도 있거든요. 러시아의 크림반도의 육십 퍼센트계가 러시아계이다 보니까 그때 많은 사람들이 그 크림반도에 살고 있는 사람들이 러시아와 합병하겠다고 했고요. 이것을 보고 돈바스, 그 우크라이나 동부 지역에 있는 돈바스도 자기네는 러시아와 합류하겠다, 합병하겠다라고 해서 이천십사 년부터 지금까지 우크라이나 정부군과 러시아 반군이 전쟁, 내전을 하고 있는 상태였거든요. 이러한 상태였는데 이게 점차 더 큰 확전으로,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의 큰 전쟁으로 확전된 여러 가지 또 요인이 있겠죠. 뭐 지도자의 오판이라던가 또 심리적인 불안이나 분노라던가, 또 여기에는 그러면서 굉장히 냉혹하기 때문에 경제적 이득도 무시할 수 없거든요. 이런 부족 간의 전쟁, 국가 간의 전쟁은 생존을 위한 거기 때문에 되게 차가운 세계인 것 같아요. 여기에는 먹고 사는 문제, 이득의 문제가 굉장히 긴밀하게 연결이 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경제적으로 여러 가지 문제들이 또 여기 얽혀 있죠. 러시아에는 천연가스가 있잖아요. 이 많은 천연가스가 우크라이나나 이런 곳을 지나가면서 서유럽, 서유럽의 천연가스를, 어, 제공해주고 있고요. 유럽은 굉장히 많은 부분, 삼십 퍼센트 이상, 삼십팔 퍼센트 정도라고 알고 있는데요. 삼십팔 퍼센트 정도를 천연가스를 러시아에 의존하고 있죠.
근데 우크라이나와 러시아가 전쟁을 자꾸 하고 분쟁이 일어나다 보니까 러시아가 천연가스관을 잠그죠. 그러면 거기에 대한 피해를 또 유럽이 보게 되니까 불편한 거예요. 그래서 러시아와 독일을 중심으로 해저 터널을 뚫는 노드스트림이라는 그런 이 해저를 중심으로 인해서 중심으로 어, 천연가스를 보내면 어떻겠냐 이런 얘기가 또 나와서 그것이 설립이 되기도 했어요. 만들어지기도 했죠. 지금 허가가 안 나고 아직 가스관을 안 틀었을 뿐이죠. 그렇게 되면 어떤 일이 발생하냐면 천연가스를 우크라이나 쪽으로 해서 유럽으로 갈 때 우크라이나는 통행세를 받았었어요. 근데 이 통행세를 못 받게 되죠. 이 통행세를 받게 하지 않으려고 화가 났을 때 그 러시아가 우크라이나 쪽으로 가는 천연가스 관을 잠근 거고요. 근데 이러다 보니까 미국 입장에서는 또 반대를 하는 거죠. 그 독일과 러시아 중심으로 노드스트림으로 천연가스를 연결하는 것. 왜냐하면 에너지 안보에 문제가 있다. 이렇게 되면 유럽이 너무 많은 에너지를 러시아에게 의존하게 되기 때문에 러시아가 이거를 가지고 유럽을 흰, 뒤흔들 수 있다. 이런 불안이 또 존재하기 때문에 또 반대하죠. 여러 복합적인 상황 속에서 두 나라의 속내를 살펴보면 그 안에는 근본적으로 생존에 대한 불안이 존재합니다. 우크라이나 같은 경우에는 러시아가 언제든지 자신의 나라를 침공해 올 수 있고 침략해 올 수 있다는 불안이 있기 때문에 빨리 강해져야겠죠. 경제적으로. 자신들을 더 이상 휘둘리지 못하게. 그래서 나토에도 가입하고 어떤 면에서는 이유까지 이런 식으로 튼튼하게 자신들을 만들어야겠다는 그런 불안의 심리가 존재를 하고 있고요. 러시아는 예전의 파워를 계속 유지하고 싶고 자신들이 계속 강하면서 무사하게 이 세계의 패권을 다루고 싶은 그러한 마음인데 그게 이루어지지 않을까 봐 불안한 거죠. 이러한 것들이 작동하면서 이런 전쟁이라는 것까지 터졌는데요. 이런 불안을 우리 개인의 삶에서도 제대로 다루지 못하면 이런 전쟁이 생기는 거죠. 생존의 불안을 내가 어떻게 다루고 어떻게 선택하느냐에 따라서 전쟁과 같은 삶이 우리 안에서도 펼쳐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전쟁은 꼭 국가 간의 전쟁뿐만 아니라 우리의 개인의 삶에도 많은 시사점을 던져주지 않나라는 생각을 하게 되죠. 그래서 전쟁이라는 것은 불가피하게 일어날 때도 있지만 일어날 수밖에 없을 수도 있죠. 생존을 위해서. 하지만 안 일어나는 게 가장 좋고요. 전쟁이 일어난다고 하더라도 서로 최소한의 피해만 입을 수 있도록. 왜냐하면 전쟁은 정치적 목적을 달성하기 위한 수단이지 전쟁 자체가 목적은 아니잖아요. 근데 어떻게 하다 보면 전쟁이 목적인 것처럼 되어버리죠. 그래서 어, 두 나라의 대통령인 젤렌스키하고 푸틴이 전쟁을 일으키지 않는 상황으로 만들었다면 그게 가장 베스트였겠죠. 특히 푸틴. 왜냐하면 힘이 있는 사람이 더 많은 결정권이 있으니까요. 근데 이미 전쟁이 일어났어요. 우리의 삶에서도 어쩔 수 없이 이렇게 전쟁이 일어날 때가 있잖아요. 이렇게 전쟁이 일어났을 때 두 대통령 굉장히 상반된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젤렌스키 같은 경우에는 전쟁이 터진 이 상황에서 굉장히 자기, 자기 정당화나 자기 합리화하지 않고 정말 정면으로, 전쟁의 정면으로 온몸을 부딪히면서 직면하면서 책임을 다하는 모습을 보여주기 있기 때문에 코미디언 대통령에서 진정한 리더십이 있는 대통령으로 거듭나고 있는 것 같고요. 푸틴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예전에는 냉혹한, 냉혹한 독재적인 이미지는 있지만 냉혹한 국익을 위한 승부사의 이미지에서 되게 오만하고 일방통행적이고 그리고 폭군의 이미지로 전락하고 있죠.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생존의 세계는 너무 냉정하고 차가운 것 같아요. 지금 이 상황에서 이제 나토는 더 이상 우크라이나를 나토에 가입시키지 않겠다라고 이야기했죠. 왜냐하면 지금 푸틴이 어디로 튈지 모르고 핵폭탄까지 누를지도 모른다고 하고 여러 가지 있으니까 주변 강대국은 골치 아파진 거죠. 그리고 이 주변을 둘러싼 강대국들은 되게 각자 미묘한 입장 차이를 가지고 있죠. 미국 같은 경우는 여기 이 우크라이나와 러시아 전쟁을 통해서 세계의 경찰관 노릇에 확고한 그런 부분들을 되찾고 싶기도 하고 자신들의 에너지를 너무 많이 쏟고 싶지도 않고 그러면서 빨리 전쟁이 종료되면서 자신들의 위상을 되찾고 싶고요. 영국은 그동안 쌓아왔던 조금 국가적인 오명을 좀 벗고 그리고 예전에 그 예전에 우리도 미국보다 더한 경찰관이었거든. 이런 어떤 위상을 되찾고 싶어 하고요. 프랑스는 이유를 중심으로 한 자신의 프랑스의 어떤 위상이나 역량을 더 강화시키고 싶어 하고요. 독일은 어떤 경제적인 이득 이런 여러 가지 때문에 약간 한 발 빼고 친러시아 경향을 보이고 있고요. 각자 각국의 입장이 굉장히 다르죠. 우리 현실의 삶에서도 굉장히 이렇게 생존은 냉정하고 냉혹하지 않나요? 차갑죠. 어, 서로의 실익, 부족이기 때문에 거기에는 정의나 옳고 그름이 존재하지 않죠. 이런 상황에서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야 될까요? 이 차가운 생존의 시대에 어떻게 살아가야 될까요? 거기에 보면 우크라이나 국민은 더 이상 도망가지 않죠. 그리고 죽음을 불사하고도 다시 나라에 오는 그들의 모습을 보면서 많은 울림이 있고 우리가 공명하게 되는데요. 이게 또, 다, 또 다른 또 하나의 시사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들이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 우크라이나 국민들이 보여주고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전쟁의 이런 복합적인 상황과 심리를 개인의 삶으로 가져와서 그 민마음을 읽어보면 결국 생존에 대한 불안이죠. 그래서 개인의 삶에서도 이러한 생존의 불안을 어떻게 잘 다루고 내가 어떤 선택을 하고 어떤 행동을 하느냐에 따라서 우리 개인의 삶이 전쟁 같은 그런 처참한 상황이 될 수도 있고 또는 행복하고 풍요로운 삶을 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전쟁이 일어나는 객관적인 여섯 가지 항목을 지금 한번 다시 한번 개인의 삶으로 가져와서 체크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가 경제적 이득이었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지금 경제 상황에 대해서 어떻게 느끼고 지금 상태가 어떠신가요? 왜냐하면 생존은 먹고 사는 문제와 굉장히 밀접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부분은 굉장히 중요한 것 같기 때문에 또 돈이 목적이 됐을 때 저희 삶이 행복하지만은 않잖아요. 그래서 돈에 대한 심리나 돈에 대한 것은 다른 영상에서 조금 더 깊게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경제적인 부분을 체크하시는 게 중요하고요. 두 번째는 위협 제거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의 삶에서 위협이라고 느껴지시는 게 현재 있으신지, 그렇다면 그것은 무엇인지, 그리고 그것을 제거하기 위해서는 어떤 행동을 하고 어떤 선택을 하셔야 되는지 생각해 보실 필요가 있다는 거고요. 그리고 세 번째는 내부적 갈등이거든요. 그 한 국가 안에 내적 갈등이 일어났을 때 전쟁이 일어난다는 걸 개인으로 가져오면 내 내면 안에 내적 갈등이겠죠. 그래서 예를 들면 내 머리는 용납하고 있는데 내 가슴, 내 심장은 용납하지 못하는 어떤 불일치하는 것들이 내 안에 있는지 없는지, 있다면 어떤 부분인지를 체크해 보실 필요가 있다는 거고요. 네 번째는 민족이나 종교나 문화 갈등이기 때문에 그걸로 전쟁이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개인으로 넘어왔을 때 나도 내가 얼마나 다양성을 존중하고 있는지, 다양성을 내가 인정하고 있는지를 점검해 보시고 체크해 보실 필요가 있어요. 그렇지 않을 때 우리가 개인의 삶에서 전쟁을 유발시킬, 전쟁 같은 그런 상황을 만들 그런 요인이 굉장히 더 많다는 거겠죠. 그리고 다섯 번째는 원한이나 보복, 분노, 테러 때문에 전쟁이 일어나는 것처럼 개인의 감정을 제대로 잘 체크하지 못하고 이것을 제대로 잘 흘려보내지 못해서 충동적인 삶을 살 때 저희의 인생은 끝, 굉장히 처참하고 끊임없는 전쟁의 삶이 되겠죠. 그래서 여러분의 감정 상태를 좀 체크해 보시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여섯 번째는 지도자의 오판이나 왜곡된 생각 때문에 전쟁이 일어나는데 그걸 개인으로 가져오면 그것은 개인이 내가 어떤 왜곡된 생각이나 편견을 많이 가지고 있는지 이런 것에 대한 점검이 반드시 필요하겠죠. 특히 내가 생각하고 있는 게 정말 진실이고 맞는지 이러한 점검들, 이런 여섯 가지 항목을 제대로 체크하고 내 삶에서 제대로 다뤄나간다면 그만큼 전쟁이 일어날 확률이 내 개인적인 삶에서 줄어드실 거예요. 생존이라는 세계는 굉장히 부족적이고 차갑고 냉혹한 세계이기 때문에 저희들이 정신을 바짝 차리지 않으면 살아남을 수 없는 것 같거든요. 특히 변화하는 세대, 테크노가 발달하면서 약육강식이 점점 더 세지고 어떤 면에서 예전에 따뜻한 공동체의 세상이 아닌 차가운 냉혹한 생존의 세계로 진입하고 있다는 생각들이 더 요즘 많이 드는데요. 그럴 때일수록 저희가 정신 차려야 되는데 어떤 좋은 본보기를 보여주고 있는 것이 우크라이나 국민들이 아닌가 싶습니다. 도피하고 회피하지 않고 죽을지도 모르겠지만 정면으로 맞서면서 자기의 길을 걸어가는 그 묵묵함과 그리고 이런 여섯 가지 정도의 내 상태를 체크해 보시면서 내가 나를 관리해 나가실 때 우리가 이 냉혹한 현실에서 살아남고 그래도 나의 풍요와 행복을 유지하면서 살아가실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 오늘 영상을 찍으면서 좀 계속 좀 마음이 무거워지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어, 어떤 모습으로 내가 살아가야 될지 진지하게 우리가 고민하면서 살아갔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다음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